자, 오늘은 어, 문지방을 폼으로만 시공했을 때 어떤 증상이 나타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폼을 쏜 자국이 있죠. 자, 전에는 사춤을 해서 어, 레미탈로 해서 문지방을 붙였을 때 그 소리를 들려드렸고요. 이번에는 폼입니다. 음, 지금 이렇게 제대로 폼이 들어가 있지도 않죠. 또 앞에는 이렇게 차 있고 쑥쑥 들어갑니다. 자, 이런 소리가 납니다. 레미탈로 하면은 레미탈이 차서 이 부분이 단단한 소리가 나는데 이제 이런 소리가 나고요. 내부에서는 이제 타일 마감을 쳤습니다. 타일 마감 쳤는데 이게 이 면을 맞췄는데 보시면은 자, 지금 이런 상태가 됩니다. 다 통통통통 울리죠. 예, 이렇게 되면은 들썩들썩 거린다 보시면 돼요. 밟을 때마다. 그래서 문지방은 꼭 레미탈을 채워서 짱짱하게 하셔야 됩니다. 전혀 이게 튼튼함이 없네요. 밟을 때마다 꾹꾹꾹꾹 들어갔다 나온다 합니다. 지금 꼭 아셔야 돼요.
선물 드리고 십육만 원 상당의 프로폴리스 영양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아, 진작 처음에 이렇게 긴장하지 않고 맞췄어야 되는데 너무 아쉽고요.
네. 어.
네, 제 항공권이 다른 분한테 간 것 같아서 너무 속상합니다.
아. 아유, 뭘 속상해요.
네.
그래도 오늘 또 십육만 원 벌어가지 않습니까?
네.
예, 축하드리고 우리 미래 아버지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덕담 한마디.
아, 예.
어.
선생님들, 더 이상 혼자 고민하지 마세요. 경기도 교육청이 함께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서울시의회 김현기 의장입니다. 지금은 가을이지만 의회는 벌써 다가올 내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십일월 행정사무감사와 십이월엔 내년 예산을 확정합니다. 시민 목소리를 시와 교육청의 정책에 똑바로 반영하겠습니다. 용도와 불이불구.
놓치지 마세요. 리틀 약사의 이름을 걸고!
매주 금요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이면 문을 여는 라디오 책방 책 읽어주는 남자 박태근 씨와 함께합니다. 북스타그램. 심호흡도 참 매력이 있긴 해요.
이게 사무실에서 자기도 모르게 한
그래서 오늘도 책 선물 여러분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책에 대해서 의견이나 사연 보내주시면 저희가 다섯 분 추첨해서 책 보내드릴게요. 문자 샵 팔구일공, 짧은 건 오십 원, 긴 건 백 원, 콩은 무료입니다. 자, 오늘 이 책은, 어, 일단 부제가 뭐죠? 여기가 예, 제목이 걷기의 즐거움.
제목이 걷기의 즐거움, 부제는 우리가 사랑한 작가들의 매혹.
자, 여기 보시면 기존의 니플이 설치된 상태에서 타일을 붙인 건데요. 왼쪽하고 오른쪽하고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얘는 이렇게 튀어나왔고 얘는 들어갔습니다. 이런 경우는 이제 편심 니플, 수도의 샤워기의 편심 니플을 이쪽은 재단에서 해야 되기 때문에 이쪽을 먼저 설치하고 맞춰서 이쪽에 편심 니플을 재단해서 넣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있어요. 걷는 내내 진짜 환장한다 진짜. 예. 아무튼 뭐 이것도 진짜 맞는 얘기고, 왜냐면 우리가 뭐 예를 들어 차를 타고 가면은 얘기를 하다가도 문장이 문장으로 정리한다면 어떤 걸 정리할 수 있을까요?
제가 이 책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구절 하나를 꼽으면요.
음.
걷기의 반은 갔던 길을 되돌아오는 것이다.
어, 멋지다.
와, 너무 와닿더라고요.
어.
그리고 제가 평소에 갖고 있는
여러분들 지금 보시고 있는 거는 작업한 후의 모습입니다. 일단 배관도 짧고요. 여기까지가 배관입니다. 여기까지가. 여기는 시멘트입니다. 깊어요. 이런 상에서 일반 플랜지를 쓰게 되면 누수가 되겠죠. 이게 현실입니다. 현실적 시공입니다, 이게. 자, 시공자들한테 한 말씀 하겠는데요. 보시면은 여기는 제가 보니까 석회석도 또 있고 바닥이 누수가 됐던 현장이에요. 그러면 바닥을 철거하고 방수를 했겠죠. 그런데 생각을 해보십시오. 이게 파이프입니다. 이게 이 회색 요 부분이 매끈한 부분이 파이프고, 이 바로 위에 부분이 이게 지금 장판으로 말아서 방수를 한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는 이게, 이게 방수가 백 퍼센트 된다고 지금 생각을 하시는 겁니까? 이 파이프가 아닌 이 시멘트가 백 퍼센트 방수가 된다고 생각을 하시는 거냐고요. 네? 지금 이렇게 해놓은 집들이 생각보다 많은데요. 이 시공법들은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게 이해가 안 되는 게, 이걸 맞다고 생각하고 일을 한다는 것 자체가 이상하고요. 그리고 몰탈 방수가 백 퍼센트 잡을 수가 없는 거예요. 방수 자체가 완벽한 방수가 될 수가 없어요. 이런 피브이씨 같은 이 관이 있지 않는 이상 얘네들은요, 물을 먹어버립니다. 예? 물을 먹는데 이걸 백 퍼센트 방수라고 하는 건 문제가 되는 거고요. 특히 이 이음매들이 균열이 가면요, 이 음매를 타고 또 그 안으로 또 물이 들어갑니다. 이게. 그럼 뭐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자체를 빼줘야 됩니다. 빼주고, 어, 파이프 심거나 아니면 여기다가 파이프를 심어줘야 되는 게 맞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해버리면 다음 사람들은 작업을 할 수가 없어요. 이거를 그대로 사용해서 쓰는 경우가 대부분이란 말이죠. 이걸 까서 작업하려면 또 일이 커요. 왜? 방수 자체가 단단해졌기 때문에 이걸 깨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기계를 갖고 와서 깨야 돼요. 그리고 파이프 심든지 그렇게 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이걸 앞에서 해야 되는 걸 왜 뒤에다가 다 떠넘기는지를 모르겠습니다. 결국에는 왜 우리 욕실에 왜 하자가 많이 나냐면 바로 이런 시스템이 문제인 거예요.
앞에서 제대로 안 해놓으니까 결국은 뒷사람도 어, 귀찮아지기도 하고, 또 말 그대로 돈을 받아야 되는데 돈을 또 주지도 않아요. 그럼 누가 그 일을 자기가 희생하면서 할까요? 이런 잘못된 시공을 정말 여러분들 집에, 예? 많이 해놨다고 보시면 돼요. 지금 겉으로 볼 때는 깨끗해 보이는 마감인 것 같지만 그 속에서 어떤 문제가 있는지 전혀 모르잖아요. 제가 삼 년, 삼 년을 넘게 유튜브를 하면서 정말 많은 정보를 주고 이렇게 했는데, 보시면은 아직까지도 지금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태반이라는 거예요. 태반. 결국엔 누군가가 희생을 해서 하지 않으면은 할 수가 없는 그런, 그런 시공들이에요. 이걸 어떻게 해야 돼요? 이 상황에서. 긴 정심이요? 긴 정심 여기 들어가지도 않습니다. 편심을 써야 돼요. 그런데 이 깊이가 거의 십 센티미터 가까이 돼요. 구 센티미터. 예? 어떤 부속을 껴가지고 하냐고요. 저는 진짜 이해가 안 됩니다. 이런 시공법들을. 그리고 배관을 청소를 해줘야 되는데 배관에 석회석이 그대로 쳐 있는데도 그대로 가만 놔두고 아예 신경을 안 쓰는 거예요. 돈을 얼마를 받는지 모르겠지만 정말 이런 식으로 일 배워가지고 일을 안 했으면 좋겠고요. 이걸 가르치는 오야지도 문제고 실력도 안 되는 보내갖고 시공을 시키는 오야지도 문제입니다. 이런 거 진짜 뿌리를 뽑아야 돼요. 잘못된 시공입니다. 진짜. 에휴. 자, 이게 걷어낸 겁니다. 이게 이게 방수 그 몰탈입니다. 걷어낸 거고요. 보시면은 배관이 이렇게 짧아요. 이게 낮은 쪽은 거의 칠십오 밀리미터 정도 됩니다. 칠십오 밀리미터가 되는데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 이게 일반 정심은 사 센티미터 정도 돼요. 사 센티미터인데 사 센티미터 갖고는 당연히 바닥에 뜨겠죠. 제 영상 올린 거 보시면 바닥에서 많이 뜨는 그런 영상들이 많은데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게 올바른 시공인지. 그리고 편심도 마찬가지로 팔 센티미터입니다. 팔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인데 지금 거의 칠십오 밀리미터인데 이게 얼마나 들어가겠어요? 들어가지도 않아요. 일반적인 편심은 팔 센티미터예요. 십 센티미터짜리도 있겠지만 거의 그거는 구하기가 거의 어렵고 웬만한 거는 다 팔 센티미터예요. 이게 시공이 돼요? 그리고 십 센티미터라고 해도 이게 여기 들어가서 수평 맞추면은 이게 제대로 밀착이 됩니까? 그러면 당연히 냄새도 나는 거예요. 이런 시공들이 많단 말이에요. 이게 앞에서 해야 될 작업입니다. 바닥을 철거하고 방수하는데 배관을 그대로 놔둔다는 게 저는 이해가 안 되, 안 되고요. 이런 걸 할 줄 모르면 하지 말아야 돼요, 일을.
이거 이러고 일을 하고 전문가라고 하는 애들을 정말 잘못 배운 거고요. 다시 해야 됩니다. 다시. 제일 기본적인 시공이 이런 건데 앞에서부터 개떡같이 해놓으면 결국에 뒤에서는 손을 안 대게 되어 있어요. 이거는 결국에는 돈을 주고 공사를 맡긴 소비자만 피해를 본다고 보셔야 돼요. 그 사람만 피해 봅니까? 아랫집에도 피해를 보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잘된 시공이라고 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이런 기본적인 상식이 안 된 상태에서 일을 배우고 현장을 나가서 일을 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제대로 하려면 제대로 배우고 하세요. 그게 기본인 거예요. 아셨어요? 자, 보시면은 이게 석회석입니다. 석회석. 이게 왜 있는지를 잘 생각해 보셔야 돼요. 누수가 되었기 때문에 이 배관으로 침투를 한 겁니다. 기존의 배관도 아마 짧거나 어, 틈이 있어서 물이 많이 유입이 됐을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이런 석회석이 흘러 들어가서 굳었겠죠. 이거는 변기 배관뿐만이 아니라 유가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유가에도 아마 똑같은 현상이 있을 수 있는 거고요. 제가 지금 확인은 안 했지만 일단 변기만 보는 겁니다. 변기. 이 석회석이 제거가 된 상태에서 어, 짧은 배관도 늘려줘야 되는 게 맞아요. 그래야지 시공이 가능한 겁니다. 그리고 이게 편심을 써야 되는지 일반 정심이 가능한지 그것도 확인을 해야 되고, 어, 비파괴에도 좋은 게 있습니다. 그 좋은 걸로 쓰면 굳이 배관을 짧게 하지 않아도 돼요. 사이즈만 맞으면. 그렇게 해서 생각하고 작업을 해야지 정말 생각도 없이 작업을 하는 거는 아니다 라고 하는 거고요. 저는 제 이익이 아니라 누군가 피해를 안 줬으면 하는 바람에서 영상을 만드는 사람이지, 이걸 맞다고 우기면서 그렇게 하시는 분들 너무 많은데요. 절대 그거 아닙니다. 생각을 잘 해보시고 이해를 하시고 공사를 하세요. 그래야지만이 아마 이해가 될 겁니다. 제가 무슨 얘기를 하는지.
최근에 오아시스 말씀드리면 거기서 그 여자 주인공, 아, 남자 주인공 어머니 역할을 하시는 분, 그분이 이제 되게 맛있게
네.
자, 이 작업이 됐고요.
해주셔가지고 그게 기억이 나고요.
여기 이제 시멘트를 채웁니다.
우영우 배우님도 다들 너무 잘해주셨어요.
시멘트 채우고 이제 변기에다가 이 펜싱을 조립을 하고 설치를 하겠죠.
엄청 엄청. 네, 진짜 맛있어가지고. 찍을 때는 이제 저희가 다른 조작이랑 미리 찍어서 이 정도 반응일 줄 몰랐는데,
마무리되는 거 보여드릴게요.
네.
네, 너무 사랑받아가지고 또 저한테 뭐 딱히 뭐, 뭐 떨어지는 건 없지만 너무 기분 좋았어요, 그냥.
자, 일 차로 잡아 놓은 겁니다. 일 차 잡아놓고 위에다가 한번 도너츠를 작게 따서 얘를 올려놔야지 이 플랜지가 잡힙니다. 그냥 시공하시면은 변기가 떨어질 확률이 커요. 그래서 이 플랜지가 꽉 잡혀 있어야지 변기가 줄눈이 안 터지고 잘 버팁니다. 자, 궁금하던 유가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놀라지 마십시오. 저 처음 보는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 지금 배관 자체에 방수 몰탈이 지금 차 있습니다. 지금 이건 장판을 넣어서 장판 옆으로 시멘트가 이렇게 채워진 건데요. 이게 보통 많이 하는 시공법입니다. 기존에도 이렇게 누수가 돼서 석회가 있었던 흔적들이 보이고요. 배관 안에도 있죠. 그리고 지금 여기는 배관 자체가 원래 커요. 홈통이 드레인이 큽니다. 그래서 어, 사이즈를 줄인 것 같은데, 일단 제가 옆으로 손을 넣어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일단 주변으로는 모래는 만져지진 않는데 이제 그 압착이나 이제 시멘트가 만져집니다. 하얀색 요거 보이면 하얀색 보이죠? 요거 요게 이제 이렇게 툭툭 튀어나와 있어요. 이 옆으로. 지금 카메라로는 지금 찍기가 좀 그런데 여기 사이로 여기 보시면 이렇게 흔적 보이죠? 여기 하얀 거 이렇게 이렇게 발라져 있습니다. 이 유가를 설치하기 위해서 이렇게 발라놓은 상황이라 보시면 되고, 이게 틈이 군데군데 있습니다. 요렇게 보통 많이 시공하신다 보시면 돼요. 그러면 습기가 많이 먹으면 떠바리 같은 경우는, 이건 떠바리 지금 시공한 거거든요. 이거는 괜찮은데 티가 이제 하자율이 이제 어차피 나는 거지만 본드를 붙이게 되면 본드가 습기에 먹어서 뜨게 되고 벽, 여기 벽과 바닥에 갈라지게 됩니다. 그럼 또 물이 들어가겠죠. 이런 하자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 뭐 괜찮다라는 게 아니라 시간이 지나면 옆으로 다 퍼진다. 그리고 바닥에서도 습기가 올라온다는 거 꼭 아셔야 돼요. 위에서 내려가는 물만 생각하시지 바닥에서 오는 습기는 생각을 안 하신다라고 하시는데 그건 아닙니다. 바닥에서도 습기가 올라옵니다. 그러면 옆으로 타고 들어가고 이제 바닥이 습해지겠죠. 그런 상황이 온다고 보시면 되고, 말 그대로 냄새도 난다. 습해지면 냄새도 나기 때문에 벌레도 생기고 이제 그럴 수 있다라는 거 꼭 명심하십시오.